자, Blender 사 점 일부터 이 auto keying에 어, 변화가 생겼죠. 어, 조금 더 어, 컨트롤, 컨트롤 가능성을 좀 넓혀놨죠. 그래서 어, 혼란이 있는데 이거를 어, 옛날 방식 사 점 일 이전 방식으로 어, 버튼 하나만 해제하면은 그렇게 돌릴 수 있습니다. 어디에 가서 하냐 하면은 어, Edit에 Preference에 여기 보면은 그 여기 탭들이 있죠. 그 중에 애니메이션 탭에 keyframe, 음, auto keyframe을 만들어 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을 텐데요. 이거를 auto를 <laughs> 해제해 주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자, 이것만 해주면은 기존 방식대로 음, 요거 물체를 어, 옮길 때 어, 영향을 미친 property만 어, 그 저기 어, 변화를 일으키는 게 아니라 모든 어, location, 로테이션, 스케일을 모두 다 fix를 해주는 어, 그거를 옛날 방식으로 돌리는 게 어, 요거를 해제해주면 되는 겁니다. 어, 누르면 켜지고 꺼지는 거죠. 자, 요걸 해주면은 진짜 어, 그렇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자, 뭐 이런 박스가 있죠. 어, 얘를 한번 회전시켜 볼게요. 얘를 이렇게 이동시키면서 얘를 바라보게 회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자, 일 프레임에 와 있죠? Auto keying 누르고요. 자, 봅시다. 진-, 고쳐졌는지. 어, R 키 내지는 이거를 누르면 회전이 되죠. 그래서 R을 누르고 이렇게 돌리는 거죠. 적당히 어, 살짝 한번 첫 프레임 걸, keyframe 처음에 걸 때, auto keying 처음에 걸 때 살짝 뭔가 이, 어, 변화를 준다 그랬죠. 얘를 딱 변화를 주면은 어, 여기죠. 어, 그쵸. 이거 어, 옛날 방식대로 다 이렇게 fix를 어, location과 로테이션과 스케일을 따다다닥 다 걸어주는 거예요. 어, 그쵸? 자, 그래서 얘를 백사십 프레임에, 아이고, 자, 잘못 눌렀죠? 어, 실수로 누른 겁니다. 자, 백사십 프레임에 얘가 선택되어 있고요. 얘를 어, 이동을 이렇게 시키죠. 이동시키고 회전을 이렇게 시켜, 시켜서 얘를 바라보게, 카메라 작업할 때 이렇게 하겠죠. 이렇게 해놓으면은 어, 우리 원하던 대로 되죠. 어. 자, auto keying을 옛날 방식으로 돌리는 방법, 어, 이겁니다. 해제입니다. 이제 편하게 작업하실 수 있겠죠?